중독을 사랑하시는 가족 여러분, 이준동 인사드리겠습니다. 구월 십칠일 일호 경마 서울과 부산입니다. 자, 삼 주차 경마를 맞이하는데 지난주 우리 또 잘하고 왔습니다. 일호 경마 현장에서 진정한 가족 여러분들께 한 구라를 또 드렸어요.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이준동이가 진정한 가족 여러분들에게만 이 한 구라를 드릴 수밖에 없었어요. 일단 전반부 메인 승부처에서 미리 또 공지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준동을 찾으신 분들은 이 한구라를 하셨어요. 음, 팔십육 분이 함께 해주셨는데 정확히 또 일치하면서 이 기쁨을 또 좀 만끽했습니다. 어, 지난주 코리아컵 코리아 스프린트 아무런 문제 없이 잘 끝마쳤죠. 예, 좀 짜증은 나고 아쉬움도 컸고 좀 그랬는데 그래도 뭐 경주는 잘 끝났기 때문에 예, 좋았습니다. 이 십칠억이라는 총상금을 걸고 했는데 일본에서 싹 가져갔어요. 자, 일단 우리는 일호 경마를 잘해야 됩니다. 아, 정말 이번 주 일요 경마는 다 나오네요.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이준동이가 정확히 아는 문세훈 기수도 나오고 부산에 있는 조인근 기수도 또 기승을 합니다. 아, 우리 정확한 내용 가지고 이기는 경마 또 만들어야죠. 오 주 경마다 보니까 편성들이 좀 쉽게 쉽게 짜여있는 경주들이 이번 주는 좀 있습니다. 배당에 관계없이 때릴 수 있을 때 힘줘서 이기는 경마 펼쳐야죠. 자, 구월 십칠일 일호 경마 서울과 부산입니다. 자, 우선적으로 먼저 승부처 고지할게요. 부산 경마는 이경주, 육경주, 부산 경마 이경주, 육경주, 여기에 서울 경마 이경주, 사경주, 칠경주, 구경주, 십일경주, 이사, 칠구, 열하나, 이사, 칠구, 열하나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월 십칠일 일호 경마 또 쉼없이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메모 준비되셨죠? 자, 구월 십칠일 일호 경마 서울 일 경주입니다. 국산 육군 천 미터 여덟 마리가 출전하네요. 중심은 있습니다. 바로 팔 번 판타스틱 퀸이죠. 요 말도 역시 손병현 마주가 서울에 올려보낸 말인데 밀양 이안 목장에서 분명히 뛸 말이라는데 생각보다 걸음이 안 나왔어요. 직전에 이제 내측 최선의 말머리로 입상을 이끌었는데, 자, 이번에도 좋습니다. 좋아요. 편성 자체가 될 만한 말이 없습니다. 어, 와줘야죠. 이번에는 우승으로 팔 번 판타스틱 퀸을 중심으로 들어갑니다. 자, 우리가 노림수를 둘 말은 삼 번 초원여전사입니다. 그래도 보여준 건 없는데 직전부터 이제 걸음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이라면 무시 못합니다. 눈여겨봐야죠. 여기에 사 번 콘커 역시 마방에서는 뛸 말이라는데 아직까지 힘이 덜 찼기 때문에 크게 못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그래도 편성 강한 상대들 없기 때문에 보여줄 걸음이 있을 겁니다. 자, 팔 번 판타스틱 퀸은 여기서 빠지면 말이 안 돼요. 경마 못합니다. 요거 빠지면. 자, 시작이 좋아야 끝도 좋다. 팔 번 판타스틱 퀸을 축으로 스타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에 삼 번 초원여전사, 사 번 콘커 눈여겨보십시오. 자, 서울 이경주 일 차 메인 승부처로 들어갑니다. 국산 육군 천삼백 미터 여덟 마리가 출전합니다. 이 단출한 편성인데 놓고 때릴 중심이 있습니다. 바로 이번 경주는 육 번 사이먼 리치가 직전에 조제로 기수가 아닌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했습니다. 변경이 돼서 기승하고 부러졌는데, 자, 이번에는 아예 처음부터 문세영 기수를 출마표 써주면서 기대를 가지는데, 우리 요말 놓고 들어가는 메인 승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준동이가 일 차 메인 승부처를 지정했습니다. 이 육 번 사이먼 리치가 아닌 놓고 때릴 마필 따로 있단 말입니다. 배당의 메리트 좀 있을 거예요. 좋을 거예요. 정확히 공략하는데 어떠한 포지션에 있더라도 놀라지 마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그냥 온다라는 내용이에요. 그 말 놓고 정확히 공략합니다. 육 번 사이먼 리치가 인기 일 위로 부각이 되겠지만, 자, 우리가 놓고 때릴 말은 따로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정확하게 공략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뭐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이제 김동수 기수는 골절로 인해서 경주 때 낙마해서 지금 기승 못하고 있고, 이 조제로 기수는 왜 기승을 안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기운 때문에 지금 쉬고 있어요. 뭐 수술할 정도는 아니라는데 일단 좀 쉬어줘야 된답니다. 이 그거 알죠? 이 폐에 공기가 뭐 차가지고 뭐 그런 건데, 예전에 이준철 기수가 기운 때문에 수술을 했고, 이번에 조제로 기수가 이제 뭐 수술할 정도는 아닌데 좀 쉬어줘야 된다고 해서 지금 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십구 조 마방에 문세훈 기수를 기용한 겁니다. 자, 일단 우리는 놓고 때릴 말이 있기 때문에 이경주 빠르게 메인 승부처로 지정한 만큼 집중을 좀 부탁드릴게요. 서둘러 나오셔가지고 자, 이준동과 함께 일단 한구라 하고 시작을 해주십시오. 자, 서울 삼경주입니다. 국산 오군 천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바로 이번 경주는 천 미터답게 순발력 빠른 말들이 많이 나왔는데 삼 번 역전의 순간입니다. 아, 정말 칠월 이십이일 날 인기리 모을 때 요게 지금 덜덜하다, 불안하다, 여지없이 빠졌어요. 직전에도 인기 이모군 크게 좋아진 건 아니었는데 아, 이 등 하더라고요. 자, 이번에 오조마방 카드, 최범현 기수 카드를 빼들었고, 역시 직전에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 입상이었기 때문에 유리함은 분명히 있습니다. 삼 번 역전의 순간. 자, 여기에 사 번 라운 컨텀이에요. 이십일 주 만에 나오는데 뭐 주행심사 발걸음 보니까 전혀 문제 없더라고요. 어차피 따라가도 되는 말이기 때문에 빠른 흐름에서 앞선 주지 않는다라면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십이 번 바리메 캠프가 직전 우승 이끌었고 문세영 기수 안장으로 사 점 오 킬로미터 올라왔는데 외곽 십이 번 게이트입니다. 요게 이준동이 판단할 때는 좀 불안하게 보여요. 불안하게 보입니다. 선행도 나가지 못하고 외곽 돌다가 무너질 수 있는데 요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본예상부터 확인하십시오. 자, 삼 번 역전의 순간, 사 번 라운 컨텀 두 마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사경주 이 차 메인 승부로 들어갑니다. 예, 국산 오군 천삼백 미터 아홉 마리 출전합니다. 아, 비슷한 전력의 말들이 대거 나왔는데, 자, 이준동은 놓고 때릴 중심이 있습니다.
정확한 공략을 해드릴 건데 여기에서 팔리지만 안 되는 인기마 역시 자리를 잡고 있어요. 도대체 왜 팔리는지 모르겠단 말입니다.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는 상황인데 완전히 잘라내고 우리가 승부 보자 이겁니다. 깔끔하게 압축이 되는 편성이라면 우리는 여기서 또한 전반부에 한구라를 만들어야 돼요. 자, 이준동이가 전반부 빠르게 자신 있는 경주 지정했는데, 자, 이 경주 우리 한구라 해서 그 이긴 자금 가지고 여기에 싹 갖다 엎으십시오. 그리고 한구라 또 만드는 거예요. 이기는 경마 해야 됩니다. 지는 경마는 아닙니다. 이기는 경마 하자 이거예요. 자, 자신이 그만큼 있기 때문에 서울 사경주 메인 승부 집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부산 경마도 이어집니다. 이 국산 오군 천 미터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정확한 내용을 낱낱이 파헤쳐 드릴게요. 음, 쉬운 편성이 아닙니다. 순발력 빠른 말들 많고 상승세 걸음을 보이는 말들이 많은데, 이 삼 번 영웅제왕에 대해서 이준동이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주 만에 출전인데 일단은 세게는 보지 마십시오. 음, 본예상부터 확인을 좀 해드릴 건데, 아, 정말 이 카피하는 사람들 때문에 제가 좀 방송에서 시원시원하게 말을 못 해줘요. 아, 좀 무슨 일이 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데, 일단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세게는 우리가 보지 말자. 여기까지 딱 말씀드릴게요. 자, 현장에, 현장에서든 본예상에서든 확인 부탁드리고, 이번 하늘의 뜻이 지난번 선행 경합하고 여유롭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자, 이번에도 게이트 이점을 살릴 수 있는 상황이라면 눈여겨봐야죠. 여기에 칠 번 스마트 마린 역시 내측 최선의 말머리로 입상을 이끌었는데, 어, 이번에 정상 주기라면 역시 보여줄 걸음은 더 있을 겁니다. 다른 말들도 뭐 상승세 걸음 보여주는 말들이 있는데, 일단 이번 하늘의 뜻 칠 번 스마트 마린 두 마필 챙겨가십시오. 자, 서울 오경주로 갑니다. 국산 오군 천삼백 미터 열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일 번 감격의 순간과 육 번 장산재패의 선행 경합은 불가피하죠. 이 감격의 순간은 지난번 외측이선에서 입상 이끌었고, 육 번 장산재패는 역시 선행 경합을 하면서 입상을 이끌었습니다. 자, 이번에 십삼 주 만에 나와요. 선행 경합을 해야 돼.
요 두 마리의 동반 입상은 아니라고 판단을 한단 말이에요. 앞선 따당은 아니라고 판단을 해요. 자, 우리가 노림수를 둘 말은 칠 번 트루팀버입니다. 이 직전 우리 초입만 놓고 메인 승부 맞췄는데 이번에 문세영 기수가 또 이 주 동안 준비를 했습니다. 말 좋아요. 자, 일 번 감격의 순간과 육 번 장산재패의 이 두 마필의 동반 입상은 아니라고 판단하면서 이 중심으로는 칠 번 트루팀버를 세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 번 감격의 순간, 육 번 장산재패가 축이 아니다. 칠 번 트루팀버 놓고 우리 한구라 하자. 서울 오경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이경주 메인 승부처로 들어갑니다. 국산 오군 천육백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역시 이번 경주도 이 조인근 기수가 기승하는 십일 번 월드코리안이 나오네요. 자, 요 말에 대한 정확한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 이 정확한 내용을 이준동은 알고 있기 때문에 메인 승부처로 지정을 했는데, 요게 되느냐 안 되느냐만 알면 이 경마 접근하기 쉬워요. 이 정확한 내용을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배팅 강도 올리는 메인 승부처로 지정을 했습니다. 놓고 때릴 것이냐 잘라낼 것이냐, 자, 요 두 가지 가지고 판단하면 되는데, 자, 이준동은 이미 이 정답을 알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미리부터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부산 이경주 메인 승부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육경주로 갑니다. 국산 사군 천이백 미터 아홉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바로 이번 경주는 순발력 빠른 말들이 많아요. 일 번 베스텐, 이 번 핵항공모함, 사 번 새벽이요, 육 번 아르고 멜로디, 칠 번 스마트 보배. 자, 누가 선행을 나서느냐가 관건인 경주예요. 일단 아르고 멜로디가 직전 무리한 선행으로 입상을 이끌었는데 요게 모래를 맞으면 안 뛰는 말입니다. 덜 뛰는 말이에요. 삼 킬로그램 부담 중량 올라온 상황에서 선행을 나서지 못하는 편성이기 때문에 제일 먼저 이준동이가 잘라드릴게요. 육 번 아르고 멜로디 자르고 들어가자 이겁니다. 자, 칠 번 스마트 보배 센 말입니다. 데뷔전 천삼백 미터를 외곽 경합하고 전개가 굉장히 안 좋았는데도 입상을 이끌었기 때문에 자, 이 말은 센 말로 보시면 돼요. 여기에 사 번 새벽이죠. 아, 정말 직전에 문세영 기수가 안 만지고 기승을 했는데 여유롭게 들어왔어요. 요 말은 서두르면 없는 말입니다. 문세영 기수가 정확히 캐치를 하고 기가 막히게 탔단 말이에요.
자, 이번에도 역시 문세영 기수 등짝이라면 눈여겨봐야 될 말이에요. 자, 일단은 칠 번 스마트 보배와 사 번 새벽이, 여기 일 번 베스트 텐 추천을 좀 드릴게요. 이 꾸역꾸역 뛰는 스타일이긴 한데 여기서 머물러 있을 말은 아닙니다. 일 번 게이트 이 점도 있고, 뭐 직전 경주 역시 내측 최선의 말머리로 아쉬웠는데 좀 더 보여줄 그럼은 있는 게 맞습니다. 일 번 베스트 텐, 사 번 새벽이, 칠 번 스마트 보배 삼 두를 챙겨가십시오. 자, 부산 삼 경주입니다. 국산 사군 천육백 미터 열 마리가 출전합니다. 일단 이번 경주는 현장에서 승부처로 아마 가져갈 경주인데 미리부터 본예상은 되어 있을 거예요. 내용을 좀 알고 들어가자 이겁니다. 이 퀸스퀸 역시 직전 대상 경주 인권이가 기승을 했고, 여기에 사 번 파크맨 역시 직전 입상을 이끌었습니다. 요 두 마리의 내용을 알고 있단 말이에요. 일단 퀸스퀸도 놓고 때릴 정도의 말은 아닙니다. 사이즈는 그리 좋은 말은 아니에요. 여기에 파크맨도 크게 뭐 좋아진 내용이 아니라면 불안하다 이거예요. 일단 우리는 정확하게 알고 들어가는데 십 번 로열 하트만 확인이 되면 경마 쉬워집니다. 오 킬로그램 감량 승분전. 어차피 유현명 기수 기승하기 때문에 확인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이 십 번 로열 하트만 확인하고 말씀을 좀 드리는데, 일단 육 번 체스터티와 구 번 담양태양 요 두 마리의 동반입상은 아닙니다. 어차피 전개가 겹치고 경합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천육백 미터 싸운다라면 장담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 번 로열 하트를 확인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육 번 체스터티, 구 번 담양태양 요 두 마리의 동반입상은 아니다. 이렇게 메모하십시오. 자, 서울 칠 경주 하이라이트로 들어갑니다. 혼합사군 천삼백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놓고 때릴 중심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악벽으로 인해서 기승하는 기수가 굉장히 쫄아서 기승을 했는데, 자, 이제는 어떻게 기승을 해야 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말 아예 중심으로 놓고 때릴 예정이에요. 역시 믿는 기수 믿는 마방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 자, 그 말들까지 확인이 된다는 점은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죠? 아, 분명히 이 악벽을 어떻게 기승하면 잡는지 정확하게 알고 기승하는 말 이번에 대가리 놓고 때리겠습니다. 그동안에 뭐 한 두 번 잘라드렸는데, 자, 이번에는 아예 놓고 들어갈 예정이에요. 음, 서울 칠 경주도 때리기 좋은 경주일 겁니다. 뭐 일 번 사크히어로 같은 경우에 민누마방 사십이 조 마방 직전에 어, 본예상부터 완전히 잘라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경주 제외됐고, 여기에 스카이벨벳 역시 정확한 내용 알고, 여기에 데뷔전 나서는 마이티싱이 왜 천삼백 미터를 나왔는지까지 모든 게 확인이 된다 이거예요. 자, 서울 칠 경주 하이라이트 역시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사 경주로 갑니다. 국산 삼 군 천이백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바로 이번 경주는 사 번 최강포스원입니다. 음, 연승을 이어오고 있는 말인데 센 말이에요. 약한 말은 아닙니다. 따라가도 되는 전개 가능하고, 뭐 지금 순발력 빠른 말들 많은데 바로 뒷선을 물고 갈 수 있는 순발력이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사 번 최강포스원은 좋습니다. 역시 상승세 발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이번 캐세라세라가 역시 또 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요것도 생각보다 근성이 좋더란 말이에요. 음, 센 말입니다. 육 전을 뛰면서 일 위 네 번을 하고 이 위 한 번 했는데 센 말이에요. 이 삼 번 영혼축제가 이번에는 아니라는 거예요. 사 킬로그램 부담 중량 올라왔고 이 전개도 안 나옵니다. 선행도 못 가요 이번에는. 팔리더라도 이 불안하게 생각을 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바로 이번 경주 역시 복병마로는 오 번 쇼트스톱입니다. 현 등급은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데 최근에 좀 내리막길을 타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이 킬로그램 감량 받고 나왔다라면 복병권으로 한번 눈여겨보자 이겁니다. 이 번 캐세라세라, 사 번 최강포스원, 여기에 오 번 쇼트스톱 삼 두를 챙겨가십시오. 자, 서울 팔 경주입니다. 국산 사군 천칠백 미터 아홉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바로 이번 경주는 구 번 승리사랑입니다. 꾸준함을 보여주더니 직전에 이제 큰 외곽 전개 돌고도 입상을 이끌었어요. 자, 이번에 아홉 마리 출전입니다. 직전보다 조건 좋아요. 구 번 승리사랑. 여기에 이제 삼 번 스페셜 사인인데 요게 많이 좋아졌습니다. 직전에 입상을 이끌었고, 자, 이번에도 훈련 강도를 끌어올려서 빅타루가 준비했는데 뭐 소화를 다 해주네요.
이 오 번 예스 유캔은 모래를 맞으면 안 되는 말입니다. 직전에 역시 게이트 분리해서 외곽 삼선 돌고 뭐 여력이 없었는데 이번 선행을 나간다라면 뭐 경쟁력이 있겠습니다. 있겠습니다만 이 팔 번 광야불 기둥이 가만히 안 놔둬요. 요 말도 따라가도 되는데 마체가 작기 때문에 몸싸움을 피해야 되는 걸 알고 있는 상황이라면 선행을 나가려고 할 겁니다. 밀어붙일 거란 말이에요. 자, 오 번 예스 유캔은 불안 요소가 분명히 있어요. 선행이 아니면 답이 없는 말이다. 여기에 팔 번 강야불 기둥이 선행 작전을 지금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불안하다 이거예요. 어차피 강야불 기둥은 선행을 나가지 않아도 그럼은 나오기 때문에 더 안정적인 말이라고 판단을 내리시면 됩니다. 자, 삼 번 스페셜 사인, 팔 번 강야불 기둥, 구 번 승리사랑 삼 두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오경주입니다. 혼합 사군 천팔백 미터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일 번 바다스타는 아닙니다. 요건 아니에요. 음, 이게 재갈바지도 안 좋고 왼쪽이 감각이 아예 없는지 먹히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인근 기수가 안전하게 기승을 해야 됩니다. 내측으로 만약에 갑자기 기대, 아, 외측으로 만약에 기대거나 뭐 안쪽으로 기대버리면, 안 먹혀버리면 큰일 나거든요. 그 부분을 알고 기승하기 때문에 잘 안전하게 기승해 줄 거고, 자, 바로 이번 경주는 사 번 프라이즈 킹입니다. 직전 큰 외곽 전개 돌고 아쉬웠는데, 야, 이번에 분명히 보여줄 거럼은 더 있을 거예요. 내측으로 기댐이 심해서 주행심사 다시 받고 나오는데 여전히 내측 기댐은 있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사 번 프라이즈킹 추천드리고요. 여기에 육 번 베이킹즈입니다. 아, 정말 근성이 대단한 모습을 직전에 봤어요. 이 유현명 기수가 외곽 무리한 전개를 펼쳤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사 코너도 돌기 전에 흐름이 무뎌졌는데 유현명 기수가 계속해서 독려하고 채찍 때리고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았는데 흐름이 또 나오더란 말입니다. 야, 정말 근성이 상당한 말이에요. 요런 말들은 이 부담중량 삼 킬로그램 올라갔더라도 쉽게 부러지지 않습니다. 사 번 프라이즈킹, 육 번 베이킹즈. 자, 여기에 컨디션 회복한 십 번 아델의 진주까지 눈여겨보자고요. 직전 외곽을 돌고 아쉬웠는데, 아, 외곽을 돌고도 우승을 이끌었는데 이 프라이즈킹과 같은 경주였어요.
자, 거리 천팔백 미터 늘어나도 문제 없는 만큼 눈여겨보자고요. 사 번 프라이즈킹, 육 번 베이지킹, 베이킹즈, 십 번 아들의 진주. 자, 일 번 바다스타는 잘라드렸고요. 자, 부산 오경주 삼 두를 챙겨가십시오. 자, 서울 구경주 메인 승부처로 들어갑니다. 혼합 삼 군 천칠백 미터 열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바로 이번 경주는 깔끔한 압축으로 정리를 할 건데 인기마 한 마리 또 시원하게 걷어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작과 동시에 인기 마필부터 잘라드릴 건데, 자, 이준동이가 정확히 압축된 마번으로 확실한 공략을 좀 해드릴게요. 이 내용 있는 말이 좀 출전을 합니다. 자, 이준동이 정확히 기다렸던 말 레이더망에 포착이 됐네요. 내용도 일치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당연히 우리는 때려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자, 서울 구경주 후반부 삼 차 메인 승부인데 후반부에도 한구라 갑니다. 경마 후반부 더 잘해야 되기 때문에 집중해서 배터리 계속해서 충전하고 돌리고 우리 한구라 하는데 문제 없도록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서울 구경주 인기마 한 마리 시원하게 잘라내고 정확하게 갖다 때려 드리겠습니다. 후반부 강도 올려주십시오. 자, 부산 육경주입니다. 일 등급 천이백 미터 여덟 마리 출전합니다. 하이라이트로 들어갑니다. 아, 정말 단출한 편성인데 이 약한 상대들만 모였어요. 뭐 능력으로는 당연히 팔 번 뉴욕 플로가 압도적인데 요게 이제 구 주 만에 나오면서 얼마만큼 컨디션 회복을 했는지 알아야 됩니다. 자, 부산 경마는 이준동이가 뭐 아시겠지만 이 유현명 기수, 조인권 기수, 송경윤 기수, 이희천 기수 이런 기수들 내용 정확히 똑 떨어져요. 집중을 좀 해주십시오. 일단 부산 육경주는 놓고 때릴 마필이 있습니다. 따로 있습니다. 마방 기대치 높고 음, 내용이 좀 있는 말 놓고 들어갈 예정인데 음, 좋습니다. 어, 우리는 이번 부산 육경주에서도 한 구라 챙길 수 있습니다. 자, 서울 구경주 이어서 부산 육경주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십경주로 갑니다. 국산 삼 군 천팔백 미터 여덟 마리 출전합니다. 네, 역시 기수 교체를 한 일 번 아르고 플라잉입니다. 요 말이 직전에 좀 왔다리 갔다리 했어요. 주행 불량기를 보였습니다. 이 김태훈이가 직진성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아쉬웠는데, 자, 이번에 문세영 기수의 기용이라면 뭐 선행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타이밍이네요.
발 빠른 말들이 크게 없는 상황이라면 충분히 뭐 기습 선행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일 번 아르코 플라잉은 좋아요. 여기에 사 번 로켓퀸 역시 직전 같은 경주에서 아쉬움을 남겼는데 역시 컨디션 살아나고 있습니다. 빅투아르 한 번 더 기회를 줬기 때문에 최선의 말머리 해주겠죠. 자, 일 번 아르고 플라잉, 사 번 로켓퀸, 여기에 오 번 천혜강자가 공백을 두고 나옵니다만 요게 쉬었다 나오면서 이 준비를 더 잘했다라는 내용이 좀 있네요. 자, 요거까지 복병으로 눈여겨보십시오. 일 번 아르고 플라잉, 사 번 로켓퀸, 오 번 천혜강자 삼 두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십일 경주 마지막 경주 끝장 마무리입니다. 일 등급 천사백 미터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관심마방 사십이 조 마방 마필 두 마리 나오네요. 자, 일단 우리는 십일 번 다이샨을 중심으로 마지막 정리합니다. 정말 직전에도 이준동이가 정확한 내용을 가지고 이 다이샨 놓고 때렸는데, 야, 정말 흑룡에게 당해서 졌어요. 코너부터 당해서 이 흑룡이 이 코너에서 이제 다이샨을 갖다 밀어버렸죠. 그러면서 코너 도는데, 아, 열불 나더라고요. 음, 정확히 놓고 때렸는데, 아, 굉장히 짜증 났습니다. 자, 다시 한번 다이샨을 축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두 번 실수 없다. 십일 번 다이샨을 중심으로 정확한 공략 부탁드릴게요. 서둘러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한 구라, 두 구라, 세 구라 계속된 구라 챙겨 가십시오. 자, 구월 십칠일 일호 경마 서울과 부산 모든 경주를 살펴봤습니다. 자, 일호 경마 문세영 기수, 조인근 기수 많은 말에 기승하고 있고, 저 이준동이 중심에서 정확한 내용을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도 이기는 경마 만들어야죠. 삼 주차 경마 역시 쉽게 쉽게 안 갑니다. 신중하게 들어가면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이기는 경마 펼쳐드리겠습니다. 자, 구월 십칠일 일요 경마 모든 경주를 살펴봤습니다. 자, 저는 남아있는 시간 동안 더 준비하겠고 현장에서 좋은 결과물 가지고 또 돌아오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가족 여러분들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